여기는 데브라 그린. 이곳 켈모리안 채광팀의 조합장입니다. 제 대원들을 서둘러 이곳에서 대피시켜야 합니다. 현재 함선 발사를 준비할 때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고 있습니다. 함선이 무사히 이륙할 때까지 함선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준비 완료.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에이, 깜짝이야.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대원들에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사령관님이 도와주시든 아니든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그럼 다시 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적대적인 테란이 있는가?
상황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함선 하나가 엔진을 가동 중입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겠군요. 가서 도우셔야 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가서 도와줘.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여기는 노바.
명령 대기 중. 작전을 수행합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에 도달했습니다. 더 늦기 전에 놈들을 막으십시오.
출동 가능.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방어 드론 활성화.
좋았어. 동맹이 전투 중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라자. 갑니다.
전장 상황 검색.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함선 하나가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뒤덮고 있답니다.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건설 로봇들이 박살나고 있어.
함선이 이곳을 빠져나갑니다. 이제 거기에 병력을 더 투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준비 완료.
시스템 가동 명령 대기 중.
듣고 여기는 노바. 듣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무엇을 원하십니까?
상황은 적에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방금 여기는 노바.
에이, 뭔 일 있어요? 예, 대장님.
상황.
명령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없어.
계속 에이, 무슨 일, 뭔 일 있어요? 네.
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거긴 건설 못해.
여기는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 듣고 있습니다.
전장 상황 검색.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여기는
무엇을 원하십니까? 시스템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아몬의 병력이 거리를 좁혀옵니다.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요.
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예, 예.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업그레이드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가능.
업그레이드 끝.
역병 전파자가 곧 땅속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녀석을 제거할 생각이라면 서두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상황은
연구 끝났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은폐 유닛 여기 탐지가 필요하겠어.
가서 도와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 업그레이드가
시작이 좋군요. 이렇게만 계속하면 모두를 안전히 대피시킬 수 있을 겁니다.
공격받고 있어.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듣고 상황은 방금 여기는 노바.
일반
업그레이드 완료. 좋아.
상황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켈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희를 대신해 섬멸 전차를 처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역병 전파자가 도망친 것 같군요. 놔두십시오. 행성을 들쑤시고 다닐 테면 다니라죠. 아몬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저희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지금 발사 준비가 진행 중입니다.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시스템 이상.
동맹이 전투 중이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대략 절반 정도의 대원들이 여전히 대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임무 확인. 확인.
섬멸 전차들이 시설로 돌아가면 공격할 기회가 사라집니다. 파괴하실 거라면 서두르십시오.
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프로답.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이동 중. 여기는 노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치장 켜놓은 거야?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끝.
반드시 해내죠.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프로답게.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녀석들이 또 함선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아시겠죠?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이동 중입니다. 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이동 중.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섬멸 전차를 박살내셨군요. 저 망할 것들. 우릴 지켜주지는 못할 망정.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걱정해야 할 재앙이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다음번엔 아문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현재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감염체들이 다가옵니다. 함선 가까이에 못 오게 막으십시오.
우리 시간이야. 업그레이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상황이나 다름없습니다.
파괴 공작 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방어드론 활성화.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엔진 출력 최대. 함선 이륙했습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은 이제 안전합니다.
상황은 알겠습니다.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확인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교전을 완료. 좋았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밤까마귀 가동. 명령을 내리십시오. 전장 상황 검색 중.
뭐든 말해, 베이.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행성에 남은 대원들이 이제 얼마 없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업그레이드 끝.
상황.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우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 기지가 위험해.
시작합니다.
적의 공격을 저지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안 그러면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조리 죽고 말 겁니다. 함선을 더 잃어선 안 됩니다. 우릴 여기서 그냥 죽게 할 생각이십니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그리핀 통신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임무 완료. 임무 성공.